오늘 급등주 살펴볼게요. <clears throat> 에어레인이 삼십 퍼센트 올랐네요. 왜 올랐나 찾아봤더니 <clears throat> 트럼프 탄소 포집 기술 지원 언급에 에어레인 상. 요거 예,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죠? 언제 상장이 됐냐? 십일월 팔일 날 상장이 됐습니다. 상장된 날 만 구천사백이십 원까지 갔다가 팔천육백칠십 원까지 떨어졌죠? 예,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예, 요때 상심이 크시겠죠? 근데 흐름을 잘 타야 돼. 일봉을 보면. 이렇게 윗꼬리 달고 내려오잖아. 하락 전환된 거예요. 이렇게 육십 분 봉으로 보면요. 음, 이렇게 여기 양봉하고 음봉하고 겹치듯이 만나는 이 구간이 하락 전환입니다. 여기서는 또 가나 그러는데 또 못 가고 내려오죠. 예, 여기서는 좀 또 갔습니다. 어, 바닥에서는 음양. 오일선에 올라타거나 음양이거나 오일선에 이렇게 올라타야죠. <coughs> 그 다음에 급등한 다음에 쌍봉 찍고 또 내려가죠. 또 오일, 바닥에서 강하게 오일선 올라탑니다. 예, 또 여기, 예, 조정이 나왔는데 다시 또 회복하죠. 예, 쌍봉 조짐이 보이는데 안 꺼지고 <laughs> 지지하더니 급등 나왔습니다. 이거 십 분 봉으로 보니까 오늘 에, 장 끝날 무렵 에, 두 시 십 분쯤에 이렇게 갑자기 급등이 나왔어요. 근데 일봉으로 보면은 흐름을 보세요. 흐름. 오선에 이렇게 올라타는 흐름일 때는 상방이에요. 근데 더 못 가고 내려가면 이제 손절해야지. 다시 또 여기 오일선 아래에서 음양이 강하게 만났습니다. 더 이상 안 빠지는 걸 확인했죠? 올라탑니다. 잠깐, 예, 조정이 있었지만 다시 올라갑니다. 여기, 여기 이게 음봉일 때 우리가 마음이 많이 흔들려요. 음봉일 때 저도 오늘 종목 추천했는데 어떤 종목이 있거든요. 잘 아침에 시초가에 딱 오일선에 올라탔어요. 종목 추천 나갔는데 맥쿼리 투자증권에서 뭐 그 주식을 갑자기 열 시 반 정도부터 팔기 시작하는 거야. 얘네들 한번 외국, 외국인들은 한번 팔기 시작하면 하루 종일 팔아요. 다 팔 때까지. 그러니까 주가가 시가를 이탈하고 내려가 음봉으로 바뀌어. 아, 그러면 이게 내 종목도 아니고 종목 추천한 종목이 내려가면 막 심리적으로 쫄립니다. 그래서 <laughs> 고객들한테 매도하라고 그랬더니 좀 지나니까 다시 올라오는 거야. 아, 요 음봉, 짧은 음봉은 조심해야 돼. 이게 속임수일 경우가 많거든요. 개미털기. 이 육십 분 봉으로 보면은 요런 거죠. 음, 개미털, 개미털고 이미, 에? 알고 있었던 거 뭐야. 개미를 강하게 털었네.
에휴, 이때 많이 당해요, 당해. 아, 이게 언제야, 이날이. 이날이 언제? 십이월 십삼일. 음, 요때 당했겠네. 근데 또 다시 올라오죠? 그럼 다시 또, 다시 가는 생각하고 올라타는 수밖에 없어. 어, 약, 약 올라도 올라타야 돼. 근데 문제는 딴 종목 사고 돈이 없는 게 문제야. <laughs> 아, 아, 참나. <laughs> 예. 자, 가장 좋은 방법은 얘가 다시 올라올 때까지, 그, 이 에어레인에 내가 관심 있다 그러면 에어레인과 한 종목 가지고 트레이딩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올라올 때까지 이 주식을 팔고 다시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 이 종목을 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긴 해요. 어, 뭐 급등주 얘기했고요. 급등주를 우리가 하루 종일 지켜보지 않는 이상은 에, 뭐 장중에 잡기는 어렵고, 에, 사실 우리가 주식 투자하다 보면은 우리가 급, 우리가 급등시킨 거 아니잖아요. 세력들이 급등시킨 거지. 근데 우리가 이제 거기에 이제 약간 운도 따라야 되죠. 에이직랜드, 에이직랜드는 얘가 좀 끼가 있었어. 요때 좀 끼가 있었단 말이야. 끼가 있었는데 보세요. 요즘은 이렇게 쌍바닥을 유지 안 하고 있죠. 더 쌍바닥 유지 안 하고 이렇게 더 아래로 파버린대. 요즘은 세력들이 악랄해져 가지고 개미들이 쌍바닥을 알아가지고 <laughs> 쌍바닥을 이용하니까 쌍바닥 안 만들고 아래로 파고 급등시키는 아주 악랄한 골파기. 예. 에이직랜드는 더 갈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미 상한가 가버렸지만은, 어, 크게 큰 흐름으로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양음양이면 좋거든요. 갈 것 같아요. 도-, 조정은 나올 수 있겠죠. 예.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 음, 얘 적자 기업에서 내가, 제가 분석을 그 전에 했거든요. 하지 말라고. 어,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역배열일 때는 사지 말라고 그랬는데 다시 또 정배열로 바뀌면 사야지. 근데 이미 급등해버려서 먹을 건 별로 없어 보여. 상한가 가는데 어떻게 할까요, 이게. 그쵸? 이때도 거의 이십 몇 프로 올라. 주식은 딴 거 없어. 쌍바닥. 쌍바닥 쌍봉만 잘하면 돼요. 근데 근본적으로 얘가 시총이 이천사백억이면 나쁘진 않은데, 음, 참 이게 문제, 이게 적자, 적자. 내년 사월, 내년 삼월을 조심해야 됩니다. 어, 어떤 재료를 가지고 뭐, 음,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
예, 내달 제이피모건에서 기술 이전 계약 협의. 오, 이런, 이런 재료가 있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제이피모건에서 기술 이전 계약 협의를 한대. 오, 그러네요. 바이오 기업들은 적자여도 기술 하나만 대박이 나면 사실 하나의 신약을 만들기 위해서 뭐 십 년 이상 걸리기도 하니까. 음, 잘 됐네요. 예. 아유, 바이오 기업은 적자라고 또 해서 또 나쁘다고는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이렇게 재무제표와 상관없이 이렇게 급등 나와버리면 <coughs> 우리가 주식하는 목적이 돈 벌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음, 근데 될 수 있으면 좀 안전하게 하자는 얘기지. 지금은 급등해서, 예, 잡지 마시고, 에이직랜드도, 어, 에이직랜드는 뭐 상한가 가버렸지만은 제가 이 상한가 풀리면 분할 매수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결국 이 더 이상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주봉도 상방 흐름 나왔고 쌍바닥 상한가 풀리면 분할 매수. 예, 예, 양음양 좋고. 자람테크놀로지가 뭐, 뭐 어떤 이슈로 또 올랐다고 하는데, 자람테크놀로지, 에이직랜드, 자람테크놀로지 등 neuromorphic 반도체 강세. Neuromorphic. <coughs> Neuromorphic 기술을 잘 아는 사람들은 알겠죠. 근데 뭐 대부분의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잖아요. 이거 참 주식하려면 공부도 많이 해야 돼. Neuromorphic. Neuromorphic computing? 음. 인간 두뇌의 신경 구조와 작동 방식을 모방하여 설계된 컴퓨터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시스템을 말한대. 인간 두뇌와 신경 구조. 전통적인 폰 노이만 구조와 달리 뉴런과 시냅스의 상호작용을 기반으로 정보를 처리한다. 네. Neuromorphic computing은 물리적인 아키텍처와 설계 원칙이 생물학적 신경계에 기반을 두는 vision systems, head-eye systems, auditory processors, auto, autonomous robots 등 artificial neural systems를 설계하기 위해 생물학, 물리학, 수학, 컴퓨터 과학, 전자공학의 영감을 받는 학제 간 주제라고 할 수 있다. 뭐 한번 읽어보세요. 이렇게 어, 인간의 두뇌를 예, 굉장히 발전된 컴퓨팅인 것 같아요. 뭐 양자 컴퓨터도 하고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바뀔지. 음, 그래서 자람테크놀로지도 아, 급등했습니다. 근데 제가 늘 강요하죠. 강조하죠. 급등주를 살 때는 조금, 음, 내가 사고 나서 하락할 수도 있다는 마음으로, 에, 올라갈수록, 올라갈수록, 에, 비중을, 에, 실은 거가 아니라 좀 줄여야 돼요, 이게. 근데 얘는, 그러니까 그거는 여기에 해당되는 말이고, 얘는 아직, 에, 에, 아직은 뭐 높은 단계라고 할 수가 없는데, 여기서 보면 높은 단계거든요. 여기 바닥에서 보면 여기 시가로 이만 팔천 원이 사만 팔천 원 됐잖아요. 그러면 높은 거예요. 시총이 작긴 해도. 그럴 때는 분할 매수 하셔야 돼. 분할 매수. 언제든지 하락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내 투자금을 한꺼번에 넣지 말고 분할 매수 하셔야 돼요. 근데 이거 확실하게는 하락은 하지 않을 것 같아요. 급등주에서는 그렇다는 얘기죠. 디티앤씨, 센서뷰, 쓰리빌리언, 네온테크, 한국앤컴퍼니, 효성오엠비. 이게 어제 급등한 주식이거든요. 이건 어제 급등한 주식. 그러니까 급등한 주식이 무서운 거예요. 비보존제약. 아, 어제 그러니까 고가 여기까지 급등했다가 내려오는 거예요. 아, 이거 상한가 찍고, 아, 이렇게 올라갔던 주식이, 아우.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다음날 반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반등이 나올 확률이 커요. 근데 시총이 사천육백억 좋은 것도 아닌데, 아유, 참 흐름이 아주. 근데 굳이 이런 데에서 들어가려고 하지 마시고, 진짜 이 제일 안전한 건 이, 어, 이런 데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데서. 굳이 이런 데서 이 단타는 칠 수 있겠지만, 에, 단타는 쳐볼 수 있겠죠. 근데 조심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SG글로벌 김동연 관련주가 다시 올랐죠? 이분이 사법 리스크는 없잖아요, 민주당에서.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이재명 씨는 사법 리스크가 아직 해소되지 않은 문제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요, 쌍봉일 확률이 높아요. 예, 올라갔다 내려온 거잖아요. 윗꼬리 달았잖아요. 쌍봉일 확률이 높다. 예, 쌍봉. 그럴 확률이 높다는 거지.
음, 아직 추세가 뭐 죽은 건 아닌데, 에, 정치 관련을 하지 마세요. 음, 쓰리빌리언. 쓰리빌리언이 핫해요. 음, 적자 기업이네요. 시총이 이천억대. <clears throat> 바이오, 의학연구개발, 인공지능, 예, 판독, 유전 변이 병원성을 자동으로 판독하는 기술, 예, 희귀 유전질환 진단 검사 서비스 제공하고 있네요. 코리아 에이아이 스타트업 백에 삼 년 연속 선정되는 등 기술력을 인정받은 기업이다. 예, 적자이긴 한데 기술력을 인정받았대요. 음, 우리가 매수 타점에 점을 찍어보면 여기겠죠. 오일선에 올라탈 때, 다시 오일선에 올라탈 때, 여기 음, 양, 쫙. 음양 한다고 다 가나요? 내려가면 얼른 잘라야지 또. 올라탔으니까 망정이지. 에이, 뭐 이렇게 눌렀다가 또 가고. 응. 이것도 이제 육십 분 봉으로 할 수도 있겠죠. 육십 분 봉으로. 아니면 삼십 분 봉으로. 음, 육십 분 봉, 삼십 분 봉, 백이십 분 봉. 쓰리빌리언 음, 폭등주고요. 어, 이거는 제가 제 검색기에 이제 뽑힌 종목들인데, 어, 상승 추세 종목이에요. 자, 올라갈 종목을 잘 골라보세요. 상승 진행 종목입니다. 시총이 오천억 이상인 종목입니다. 육십일선 이에 있습니다. 불러드릴게요. 잘 골라야 돼. 아무거나 줘보면 안 돼. 이미 고점인 주식은 안 돼요. 알겠죠? 이미 고점인 건 안 돼. 한국앤컴퍼니, 효성, 롯데지주, 케이카, 매지원, 리노공업, 씨제이, 디앤디, 파마텍, 한일시멘트, 덕산네오룩스, 엘엔씨바이오, 카페이십사, 현대그린푸드, 일진전기, 한전케이피에스, 제일기획, 보령, 신성, 델타테크, 에스엔에스텍, 금호타이어.
금호타이어, 엘에스 에코에너지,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케이케미칼, 씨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현대백화점, 디엔오토모티브, 아이에스씨, 에이치엘만도, 에스원, 성광벤드, 비에이치, 에이치디 현대, 엘엑스인터내셔널, 농심, 루닛, 엘에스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에이치디씨, 차바이오텍, 음, 삼양식품, 두산, 녹십자, 산일전기, 펌텍코리아, 두, 녹십자홀딩스, 한샘, 케어젠, 에스디바이오센서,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동원산업, 브이티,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케이티, 대한전선. 이상입니다.